론도의 비밀의 방 열쇠. 이번 패치로 론도의 비밀의 방이 생겼는데 한번 찾아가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기 있다. 여기 원래 2층짜리 팔각정인데 건물이 바뀌었네요. 이게 비밀의 방인 것 같아요. 과연 안에는 어떤 모습일지. 문 열기. 오, 야, 이거 뭐야? 완전 기관진 작동하는 것처럼 열리는데요. 여기에 일단은 길리 슈트도 있고, 그리고 다양한 투척 무기 있고요. 아, 옆에 또 있네. 여기는 방어구, 그리고 회복 아이템도 있죠. 그 다음 또 옆으로 가면 여기는 뭐 근접무기, 보조무기, 그리고 특수 아이템 나오네요. 아, 비오 나이스. 그리고 옆으로 가면 오, 링스! <laughs> 야, 이 링스가 나오네. 무기가 하나밖에 없는데 이거 하나만 나오는 건가? 다른 것도 한번 봐볼게요. 자, 여기는 뭐 나오냐. 또 비오 나왔고요. 그리고 오, 애답! 애답 나왔습니다. 오, 보급 무기로만 계속 주는 건가? 그리고 다른 것도 확인해보면, 오, 이번에는 막 14. 이야, 보급 무기 잘 나오는데요? 오, 그리고 길리 슈트, 꽃 길리 슈트. 그런데 무기는 하나만 나오는 것 같아요. 또 열어보자, 또. 자, 이번엔 뭐 나오냐. 이게 딱 정해졌나 보다. 방어구 나오는 곳, 근접무기 나오는 곳, 무기 나오는 곳. 아! 야, 이 스커스 뭐냐. 아.